안녕 안녕. 심심한데 연애나 할까? 김박사의 연애 논문이야. 오늘은 30대 남자가 연애하면서 상대에게 실망하게 되는 순간에 대해 좀 더 깊이 있게 이야기해볼게. 20대와는 다르게 30대 남자는 연애를 시작할 때 진지한 관계를 생각하고 그만큼 기대하는 바도 크거든. 그런데 여자친구가 무심코 한 말이나 행동에 실망하면서 서서히 마음이 식는 경우가 많아. 오늘은 그런 숨겨진 실망 포인트들을 솔직하게 그리고 현실적으로 알려줄 테니 잘 들어봐. 1. 나이를 자기 방어의 수단으로 삼을 때. 30대라는 나이는 사실 아무 잘못도 없지. 그런데 어떤 여자들은 이 나이를 자신의 단점을 포장하거나 남자에게 모든 책임을 전가하는 수단으로서 내가 30대라서 그래, 결혼할 나이인데 오빠는 왜 그래? 같은 말들. 이런 말을 듣는 남자는 이렇게 생각해. 이 여자는 나이만 먹었지 성숙하지 않구나라고. 이런 말을 하는 여자의 속마음은 이럴 거야. 내가 나이가 있으니 내가 나한테 더 잘해줘야 해. 나이가 많으니 나한테 맞춰주는 게 당연하지 않아? 이런 심리가 깔려있어. 그런데 이런 말을 들은 남자의 속마음은 이래. 나는 나이가 없나? 나도 나이 먹고 있는데 왜 나한테만 모든 책임을 떠넘기지? 이 관계가 행복할 수 있을까? 라는 의문이 들어. 결국 이 관계는 평등하지 않고 내가 일방적으로 희생해야 하는 관계라고 느끼게 돼. 관계의 주도권을 전적으로 남자에게 맡길 때 30대 남자에게 연애는 더 이상 일방적인 퍼주기가 아니야. 서로가 동등한 위치에서 함께 만들어가는 팀이라고 생각하지. 그런데 여자가 모든 것을 남자에게 의존하면 남자는 이 관계에서 재미와 의미를 잃게 돼. 자기가 알아서 데이트 코스 짜줘. 자기가 맛집 찾아놔. 자기가 만나자고 해줘. 이런 태도는 처음엔 편할지 몰라도 남자는 나 혼자 이 관계를 끌고 가는구나라는 생각에 지치게 돼. 그는 너와 함께 새로운 것을 경험하고 함께 결정하는 과정을 통해 진정한 파트너라고 느끼고 싶어 하거든. 남자도 연애를 하면서 이 여자랑 함께라서 행복하다는 느낌을 받고 싶어해. 3. 과거의 연애 경험을 현재의 잣대로 삼을 때. 30대가 되면 누구나 몇 번의 이별을 겪지. 그런데 전 남자친구와의 좋았던 기억들을 자꾸만 현재의 남자친구와 비교하면 어떨까? 남자는 이런 행동에 큰 실망감을 느껴. 이런 말을 하는 여자의 속마음은 이럴 거야. 내가 이렇게 힘든 과거를 겪었으니 너는 나한테 더 잘해줘야 해. 나는 예전보다 더 힘들게 연애하고 있어. 이런 심리가 깔려있어. 그런데 이런 말을 들은 남자의 속마음은 이래. 내가 이 여자의 과거까지 책임져야 하나? 라는 부담감과 함께 나는 전 남자친구보다 못하다는 열등감을 느끼게 해. 과거의 상처를 들먹이며 지금의 남자친구에게 보상받으려고 하는 태도는 남자로 하여금 너와의 관계를 치유가 아닌 고통으로 느끼게 해. 4. 진솔한 대화보다 감정적 싸움에만 매달릴 때. 30대 남자는 복잡한 감정 싸움에 에너지를 쓰고 싶어 하지 않아. 문제가 생기면 솔직하게 이야기하고 해결하고 싶어해. 그런데 여자가 나 지금 너무 화나, 오빠는 내 마음을 몰라 같은 감정적인 말로만 싸움을 끌고 가면 남자는 대화를 포기하고 싶어져. 대체 뭐가 문제야? 라고 물으면 몰라 라고만 대답할 때, 논리적으로 얘기하려고 하면 지금 나랑 싸우자는 거야? 라고 나올 때, 무작정 연락을 끊고 잠수를 탈 때, 이런 행동은 남자로 하여금 이 여자와는 어떤 문제도 해결할 수 없겠다는 무력감을 느끼게 해.
그는 너와 함께라면 어떤 문제든 해결할 수 있다는 믿음을 얻고 싶어 하거든. 공유가 아닌 집착을 할 때. 연애는 서로의 삶을 공유하는 거지 서로의 모든 것을 소유하는 게 아니야. 그런데 30대 여자들 중에는 지나치게 집착하는 모습을 보이는 경우가 있어. 연락이 조금만 늦어져도 왜 늦었는지 캐묻거나 남자친구의 모든 일정을 알고 싶어하는 행동. 이런 모습은 남자에게 답답함과 부담감을 줘. 남자는 연애를 하더라도 자신만의 영역이 필요해. 그런데 내가 그 영역까지 침범하려고 하면 이 여자와 결혼하면 평생 감시당하겠구나라고 생각하면서 도망치고 싶어 할 거야. 30대 남자가 연애하면서 실망하는 순간은 내가 나에게 해주는 게 뭐냐는 물음에서 시작되는 것 같아. 20대 때처럼 풋풋한 연애를 기대하기보다는 서로를 존중하고 함께 성장하는 어른의 연애를 원하거든. 오늘 알려준 점들을 잘 기억하고 너의 관계를 돌아보는 계기가 되었으면 좋겠어. 심심한데 연애나 할까? 김박사의 연애 논문 어때? 오늘 내용 도움이 되었니? 앞으로 연애 관련 팁 많이 들려줄 테니까 좋아요, 알람 설정, 구독 꼭 부탁해요.